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라봄성형외과 원장 김태현입니다.
리얼모델 유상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원장님 오늘은 그 불법 이물질에 대해서 원장님이 하실 말씀이 있으시다고 그래가지고 영상을 준비해 봤거든요.
음, 예, 예, 아, 예, 예, 예. 불법이물질이 우리 몸에 문제를 일으키는 원인. 우리가 원인을 알아야지 우리가 치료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원인과 그 다음에 치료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불법 이물질 종류는 어떤 게 있나요?
네. 네. 파라핀, 바셀린, 액체 실리콘.
근데 요즘에는 그런 불법 이물질 주사나 이런 거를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많이 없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뭐 한 60대 그 나이에 있으신 분들은 미용실이나 집에 이렇게 하시는 분을 오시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단체로 이렇게 쫙 누우셔가지고 주사 맞고, 예, 그렇게 하셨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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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거에, 예, 예. 남자들도 많이 했어요, 남자들도.
<laughs> 아, 그래요? 지금에 와서는 많이들 안 하시는 이유가 분명히 어떤 부작용이 있고 일반인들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발생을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문제점이 있나요?
예. 지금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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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과거에는 일단은 필러라는 개념이 별로 없었고, 내가 뭔가 꺼져 있는데 뭐를 메꾸고 싶은데 사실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빠지기가 쉬웠고, 과거에 맞으셨던 분들, 이제 과거에 맞으셨던 분들이 지금 이제 나이가 조금 되셨잖아요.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50대, 60대, 70대.
네.
이제 이분들이 제거를 하러 병원에 가끔씩 오시는데 조금 이제 안타까운 부분이 있고, 지금까지는 잘 모르셨던 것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조금만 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화이트보드까지 조금 준비를 해봤어요.
네.
예.
네, 네.
불법 이물질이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온 게 그게 뭐 조선시대 때 들어오진 않았겠죠.
네. 아, 언제 들어왔나요?
뭐 일제시대 때 들어왔겠어요? 그게 6.25 전쟁 때 들어왔어요.
<laughs> 네.
미군들하고 같이. 그러면은 미국에서는 그게 많았었다는 거죠.
아, 그러네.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1800년대 말 1900년대 초, 1900년대 뭐 2차 세계대전 전까지만 해도 파라핀이나 아니면은 바셀린을 맞는 게 그게 불법이 아니었어요.
네.
미국에서 그 전에는 의사들이 놨었다는 거죠.
네.
우리 몸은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이게 피부가 있고 지방층이 있고 근육층이 있고 이렇게 깊이가 있어요. 그러면은 불법 필러, 자, 불법 필러를 넣는데 어디에 넣냐면 여기에 넣어요.
그렇죠. 네.
여기에. 여기에 이제 이물질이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물질이 이렇게 들어가. 이물질이 들어가. 이물질이요. 이물질이, 자, 이물질이 불법 이물질, 우리가 속칭 야매주사.
네.
이제 이런 것들은 과거에 의사들이 썼던 이유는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서 크게 나쁜 짓을 안 해요. 고름은 안 생겨.
아, 예.
그러니까 맞았던 거야, 옛날에. 의사들이 놨던 건데 이게 우리 몸에 들어가면 이것도 이물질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이거를 이렇게 이제 공격을 해.
예? 공격을 해. 우리 대식세포, 백혈구.
네.
근데 이게 없애기에는 너무 커. 그러니까 이거를 못 없애니까 나쁜 짓을 못 하도록 요걸 싸버려요.
Encapsulation.
그렇지.
아.
Capsulation.
<laughs>
영어를 쓰네. 캡슐, 그죠. 캡슐을 만들어요. 캡슐을. 캡슐이 또 하나 생겼, 또 생겼어.
네.
그럼 이게 딱딱하니까 이게 가운데를 이렇게 딱 눌러버리겠죠. 정맥이 먼저 막혀요. 피가 피부로 들어는 가는데 피부에서 나와야 되는데 정맥이 막혀 있으니까 그쪽이 어떻게 되냐면 일단 정맥이 좀 커지고, 두 번째는 이게 이쪽으로 잘 못 빠져.
음. 나오지는 못하면서. 음.
그러니까 피부가 좀 두꺼워져요.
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더 딱딱해졌어.
음.
그러면은 동맥도 막겠죠. 만약에 양이 너무 많아서.
네.
그럼 이제 썩는 거지.
네. 네.
자, 그래서 불법 이물질이 우리 몸에 들어가면 가장 문제가 되는 거는 양이에요. 양.
음.
불법 이물질의 양이 작으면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음. 음. 아.
불법 이물질의 제거는 다 빼면 좋겠죠.
네.
다 빼면 좋아. 다 빼는 게 좋은데 현실적으로 다 빼는 건 어려워요.
음.
콜라겐 덩어리니까 이게 딱 이게 유착이 돼 있잖아. 유착이. 그러면 그 살에 신경도 있을 거고
음.
혈관도 있을 거고, 그죠?
네.
이런 것들이 같이 있잖아요.
음.
그럼 여기에서 그러면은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 신경하고 혈관까지 죽여버리고, 만약에 이게 피부에 너무 가깝게 있어. 이걸 다 제거를 하려고 하면은 피부까지 같이 죽잖아요.
피부까지 잘라야 돼요. 네. 어.
환자들한테 항상 물어봐요. 환자들이 딱 오시면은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게 뭐냐. 그러니까 사모님, 불법 이물질을 온전하게 제거하는 게 목표십니까?
음.
아니면 불법 이물질을 제거를 해서 내 얼굴이 이전보다 더 나아지는 게 목표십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에 대학병원에서 이렇게 트레이닝 할 때는 불법 이물질이 오면 벌에 불법 이물질만 여기 쫙 째버렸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많이 제거해 드릴까요? 아니면은 예쁘게 제거해 드릴까요?
어.
자, 불법 이물질은 많이 제거하는 게 좋은 거 맞아요.
음.
좋은 건 맞는데 불법 이물질을 제거를 할 때 항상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신경이나 혈관 또는 피부, 우리 몸의 정상 조직까지 많이 제거를 해야 될 거냐.
음. 제거를 해야 되냐? 음.
어? 이물질만 따로 똑 빼서 제거할 수는 없어요. 이걸 싸고 있는 막까지 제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우리 몸에 있는 정상 조직도 어느 정도는 같이 잘릴 수밖에 없다고요.
음. 파괴돼요?
어?
음.
두 번째는 어느 선까지 하는 게 가장 미용적으로 맞을 건가.
음.
그죠?
기준이 있나요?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음,
미용적으로 괜찮으면서 내 몸에서 아까 제가 이야기 드렸던 혈관이나 이게 신경을 이렇게 누르지 않고, 그러니까 그렇지.
음. 아, 누르지 않을 정도로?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래. 이물질 어차피 맞은 거니까 제 거다 내 거다 생각하세요. 내 건데 내 건데 또 내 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내 건데 조금 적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제거를 하는 게 맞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코에 실리콘을 넣었는데 문제가 되면 당연히 제거를 해야지. 근데 문제가 안 되면 쭉 가는 거예요.
음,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 제거가 되고 내가 미용적으로 맞으면 그게 또 100% 제거됐다고 생각을 해도 돼.
음,
의사도 사실 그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고, 이게 간혹 이렇게 뭉쳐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음.
위험하지 않은 부위에. 그럴 때는 100% 제거가 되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 환자들은 저한테 그래요. 아, 원장님은 이물질 제거에 자신이 없으신가 보다.
특화되지 않으셨다.
자신이 없으신가 보다.
<laughs>
그래서 환자들이 이렇게 봐. 근데 의사가 저는 진실을 이야기를 조금은 해드리고 싶어요.
지금까지 라봄성형외과 김태헌 원장님과 불법 이물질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예.
저도 사실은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알게 돼서 되게 유익한 시간이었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불법 이물질이 아닌 합법 이물질에 대해서 이제 필러 여러 가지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필러. 필러. 그죠? 예, 대해서 좀 알아보. 네.
지금까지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예.